우리 멍멍이에요.
아,
네! 뭐라고 어떡하냐?
뭐야? 뭐야? 누구야?
응?
아, 독화살, 독화살. 안 아파.
야, 일로 와. <laughs>
<laughs> 오지 마.
일로 와.
오기만 해봐. 오지 마.
일로 와. <laughs>
<laughs> 아, 안 돼. 이럴 순 없어.
사장님, 아, 오늘 날씨 너무 따뜻하고 좋다. 그치?
아,
자,
수정당하진 않을 거야.
척척하게 만들어주지.
아, 손 아파.
물놀이 좀 해요, 물놀이 좀.
아, 아, 손 아파.
그런 거 아니에요.
아, 아, 팔 아파요.
예, 아시겠죠? 그러지 마요.
팔 아파요.
<laughs>
<laughs> 요즘 이런 것도 이제 못하네. 아, 누가
뭐야? <laughs> 뭐야?
아니,
오, 신촌
<laughs> 갑자기 왜 그래?
저기, 그거 왜 있어?
진정해요.
아니, 아무도 없는 줄 알고.
<laughs>
나 허수아비.
아니, 화면 뒤쪽 보면서 F 눌렀는데.
아, 모자 줘요, 모자. 에라, 이 녀석아.
아,
어딜, 아야, 어딜 어른을 때려.
아,
어딜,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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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어딜, 어딜, 어딜,
어딜.
아,
어딜.
A few moments later.
이쪽이다.
장년의 힘을 보여.
이쪽이다.
뭐야.
아.
이런.
힘이 긴가?
<laughs>
자, 이거 스트리머가 한번 맞아봐야 되는 거 아닌가? 경험 한번 해보실래요?
아, 잠깐, 잠깐, 잠깐. 한번 해보자. 그거 뭐 둘이 갱단 만들어서 해봐요.
딜리버리 컴퍼니 들어가면 되겠죠?
나 한번 맞아보자.
자, 생일빵 받으셔야죠, 생일빵.
아, 살 푸시던데.
아,
생각해보니까.
아, 그런데.
<laughs> 아니, 아홉
아,
<laughs>
먼저. 아홉 먼저.
아, 오케이. 그 스님부터 잡아야 돼.
아쓰게 해야 돼, 아쓰게 해야 돼. 우와, 우와, 이런 느낌이구나. <laughs> 이런 느낌이구나.
<laughs> 죽어라.
아,
아무것도 안 돼, 아무것도 안 돼.
생일
죽어라.
<laughs> 아,
축하해.
아, 축하합니다.
선물이야.
고마워요.
아,
오,
아, 뭐야.
아, 아, 오, 아!
아, 그, 아, 아.
선물이야.
<laughs>
<laughs>
떠내려간다.
또 내려간다.
간다.
<laughs> 안 돼.
아, 근데
잘 떠내려가는데, 저거 생각보다.
바이킹 잘 때리네.
왜 저렇게 잘 떠내려가?
아, 새님 잘 가요.
<laughs> 바이킹식.
님도 샀어요? 현식이? 누구야? 현식이가 누구야?
현식이요? 그냥 귀여워서 현식이를 해놨지.
편식이다.
현식이 귀엽지?
뭐
그거 없어요? 그
없어요.
아니 마차 사냥
뭐.
네, 없어요.
마차.
없어요. <laughs>
없어요.
아 왜 이렇게 <sighs>
여기 사장님 그런 거 없어요.
저는 가난한 현상금 사냥꾼이었다고요.
제가 그것도 없냐고 뭐라고 했는데 쑥님이 오셨어요.
<laughs> 그것도 없냐고. 아, 딜리버리 컴퍼니에 있는데 여기 왜 없냐고 했는데 아쑥이 오더라고.
당연히 비교를 하지. 다른 업체랑 경쟁 업체랑 비교를 해야지.
여기 복지가 너무 안 좋아요.
<laughs>
아, 시급 차이.
복지가 좀 굴릴 뿐이지 시급은 똑같아요.
여기는 아무것도 안 해도 돈 준단 말이에요.
<laughs>
<laughs> 아무것도 안 해.
아 이 씨발년들이 생각하니까 개열받네. 그때 나 혼자 했지.
<laughs> 아무것도 안 해도 돈이 나온단 말이에요.
어, 아무것도 안 했는데 <laughs> 돈을 줬지.
<laughs> 돈이.
그러니까 저쪽이 이상한 거라니까. 어? 내가 이상한 게 아니야.
<laughs> 아, 가만히 있는데 돈 나온단 말이에요.
그러니까 가만히 있는데 막 해주는 게 이상하지. 사장님 갑시다.
아, 회피가 안 됐어. 지금 알키헌터 속도 엄청 나약해졌다. 연타가 안 돼.
<laughs> 늙었어.
에.
아유, 늙었어, 늙었어. 아유. 왕년의 사람이 다 어디 간 거야?
죽었어.
왕년이 존재했습니까?
이제 인간백정 심사가는 이름도 아까워.
에.
그러고 보니까 아쑥은 그런 이명이 없네. 하나 붙여주자.
<laughs> 좋아, 너의 이름은 각설이야.
<laughs>
<laughs>
어, 각설이.
각설이.
<laughs> 아쑥 뭐 하고
당신들과
뭔가 그런 느낌 드는데.
싶은 거 있어요?
아니 나 당신들과 함께하지 않겠네.
<laughs>
<laughs>
쪽팔려서 못하.
인간백정 심사가 신속의 샛바람, 그리고 야옹야옹 성주님.
씨.
맞아, 한 세 번째부터는 각설이 느낌이 나기 시작했어.
<laughs>
자네들과 함께하지 않겠네.
<laughs>
아쑥은 더 밀주 마스터 아쑥 어때?
오.
왜 나만 멋있게 해줘?
느낌 있어. 우리 원래 다 멋있게
원래 신속이랑
아 좀 우스꽝스럽게 해줘.
짓거든. <laughs>
왜 니네들만 그런 거 없냐.
우리가 우스꽝스러워요?
저희 거 멋진데요? 멋진데요?
<laughs> 인간 백정이 우스꽝스러워?
인간백정은 되게 그 뭐랄까 인간백정은 되게 야만인스럽고 신속은 뭐랄까 무슨 소닉 따라한 것 같고 야옹야옹 진짜 개웃기잖아.
신속이 우스꽝스러워? <laughs>
그거는 놀리는 거 맞아요.
그건 놀리는 거 맞아요.
<laughs>
야옹야옹은. <laughs> 예, 야옹야옹은 놀리는 거 맞는데 다른 건 아니에요. <laughs>
다른 건 제대로 지은 건데 이상하다.
성주님 왜 야옹야옹이냐고요?
야옹야옹이니까.
<laughs> 야옹야옹이니까. 그럼 뭐 본인이 괜찮은 거 생각해 보던가.
맞아요.
아 본인이 작명하면 그거대로 쪽팔려요 솔직히. 다른 사람이 지어줘야지.
나는 내가 지은 건데. <laughs>
어 쪽팔림을 모르니까요 당신이.
예. 여기 왜 왔어요, 사관님?
그러게요. 제 도끼칼 보셨나요?
뭐 도끼칼?
이렇게 생긴 건데.
이거요?
그거예요.
아, 가져가세요.
이거 갖고 있어요.
예. <laughs>
아싸! 도끼 칼이다.
이거 뭐 가질 거 선물로 드릴게.
감사합니다.
아유 좋아. 이제 남에게 막 뭔가 베푸는 아낌없이 주는 나무가 되지 않겠어 다음부터.
<laughs> 오, 괜찮은 거 생각났다.
스님 도끼 칼 잃어버렸어요. 뭐?
아낌없이 주는 호구.
<laughs> 놀리는 거잖아.
<laughs> 놀리는 거 해달라며. <laughs>
너는 신속의 샛바람 안 하고 그냥 나 그냥 시오시오 샛바람이라고.
오, 좋다.
시오시오 샛바람.
조성으로만 조성으로만 신속 피읍 피읍 시오시오.
폭풍신속 샛바람. 이야, 괜찮은데? 폭풍색
어?
<laughs>
어?
샛바람. 오우야.
찢었어요.
늑대다 몇 성이냐 너? 아! 말이 다 버리고 갔어.
<laughs> 아, 저런.
살려주세요. 아! 너 몇 성이야 그래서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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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구해줄게요.
자꾸 죽어.
늦었나? 늦었네. 미안해.
한참 늦었어요.
<laughs> 인간 백정이라서 동물한테 약한 건가? 왜 저러지?
<laughs>
인간에 대한 피해력 플러스 100, 동물에 대한 거 마이너스 100.
<laughs> 특성 잘못 찍었어 저거.
그 인간 백정이란 거 인간은 그냥 닌겐을 뜻하는 거 아닐까?
<laughs>
거기 뜻하는 거 아니야?
아, 그냥 인간이라고.
가자 멍멍이. 걸려 아니야. 오케이 거기야 거기. 가자 멍멍아.
<laughs>
가자.
멍멍아, 야, 나도 같이 도와줄게, 나도.
이 동물의 친구예요.
<laughs>
<laughs> 가자 멍멍아.
뭐야?
늑대다. 우리 멍멍이에요. <laughs> 네! 멍멍아 그거 아니야. 멍멍아. 와, 님 쐈어. <laughs> 잠깐만.
알았어, 도와줄게, 도와줄게, 도와줄게. 아, 내 팔, 야, 내 개가,
에, 멍멍이가 말을 안 들어. 이게. 에. 와, 멍멍아.
<laughs>
좋은 친구였는데. 이상하다.
아니, 사원님, 개 입마개 안 해?
네.
당신에겐 양심도
어?
<laughs>
없습니까?
아, 야, 하지 마.
안 죽어요? 안 죽어?
아파요. 안 죽어요 하면서 나한테 화살 날리고 있는 거잖아.
아니, 안 죽어요. 이거 또 안 죽어, 안 죽어.
안 죽어, 안 죽어 하면서 화살 날리고 있는 거 봐. 내 총도 맞아도 안 죽어요. 한번 맞아볼래? 어?
와, 이건 진짜 안 죽는. 아, 그거 아프잖아요.
이것도 진짜 안 죽어요, 이것도. <laughs>
이거 안 죽는다고요. 심장에 맞아도 안 죽어요. 이거 작은 동물용 화살입니다.
아, 기분 나쁘네.
<laughs>
나 고자 만드는 거야?
작은 동물용 화살이잖아요.
작은 동물 아니야.
<laughs>
어? 용이라고, 용.
샛바람 주니어.
<laughs>
<laughs>
아, 씨. 아, 왜 지랄이야.
<laughs>
맞잖아.
뭔 소리야.
맞잖아, 뭔데.
맞잖아, 뭐야.
언제 봤어요?
언제 봤어?
<laughs>
대체 언제 본 거야?
잠잘 때.
쉣.
이렇게 죽여. 뭐라고?
<laughs>
너 어디 갔냐?
<laughs> 역시 아스강의 사건이지.
아, 아.
다시 뭐 했다고? 다시 짓고 해봐.
에? 잠잘 때 그냥 봤다고요. <laughs>
<laughs> 아, 근데 보일 수밖에 없긴 해. 너무 커가지고.
에?
<laughs> 아!
<laughs>
<laughs>
이거 다 돌아버려.
<laughs> 핵쟁이를 너무 만나가지고 내 데이터가 꽉 찼어요.
네.
네.